이 영상에서는 클래스팅을 활용한 온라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온라인 학습이 좀 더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 됐는데요. 최근에 교육부에서 내려온 공문을 보면은 EBS와 연계해가지고 온라인 학습을 실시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EBS의 그 플랫폼을 좀 찾아보니까는 새롭게 교사도 가입을 해야 되고 학부모나 학생도 가입을 해야지만 이용이 가능한 거죠. 근데 가입하는 건 당연히 뭐 큰 문제가 아닌데 익숙하지 않다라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클래스팅을 추천을 하는 이유는 가장 많이 학교에서 좀 활용되고 있는 교육용 SNS 서비스이기 때문에 가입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고 많이 가입돼서 활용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클래스팅을 활용한 온라인 학습이 좀 더 이렇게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간단하게 온라인 학습을 실시하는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학급을 하나 개설을 하셔야겠죠? 예, 저는 이미 개설이 되어 있으니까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설하셨으면은 당연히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학생이나 혹은 학부모를 초대하는 걸 거예요. 이 초대를 눌러가지고 이제 초대 코드, 예, 초대 코드를 이제 뭐 다양한 방법으로 전송을 해야 되는데 시업식이 시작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SMS 같은 이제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연락을 드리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에 학생 명부를 받으셔가지고 아마 이제 뭐 학급 요록이나 이런 거를 작성하고 계실 테니까 거기에서 연락처를 찾으셔서 우리 새 학년도 새 학급에 속한 가정에다가 문자로 보내는 거죠. 초대 코드를 보내가지고 클래스팅에 가입을 시키는 겁니다. 클래스팅에서 클래스 메뉴에 보면은 왼쪽에 과제, 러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죠. 눌러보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뭔가 과제, 학습 과제나 뭐 이렇게 학습 자료를 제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그냥 과제 만들기를 누르시면은 바로 여기에 이제 제목을 넣으면 되겠죠? 연습, 과제 제출 연습. 그리고 이 과제에서 선생님들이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평가를 몇 점 만점으로 할 건지 이 점수를 안 적어주시면은 나중에 점수 채점을 선생님들이 입력을 하셔도 이제 채점이 안 됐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100점이나 10점 만점 이렇게 점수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과제 내용이 무엇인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덧셈과 뺄셈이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내용을 막 이렇게 길게 설명할 수가 없죠. 이 좁은 칸 안에다가는. 그래서 선생님들이 뭔가 한글 파일을 만드신 다음에 한글 파일이나 아니면 핸드폰이나 이런 데서 보기 편하게 하시려면 PDF로 변환하셔가지고 첨부 파일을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출 기한은 언제까지로 할지, 이 과제를 학생들이 언제까지 볼 수 있게 할 건지 설정해 주셔야지만 과제 제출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은 과제는 학생들에게 공개가 되기 때문에 초대 코드를 만약에 부모님한테만 보냈다면은 문자 메시지로 이 초대 코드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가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바란다라는 내용을 담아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글쓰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과제가 제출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출하는 방식이 있고요. 이 방식은 선생님들이 뭔가 한글이나 PDF 같은 걸로 자료를 만드셨을 때 그때 이런 방식으로 제출하시면 되고, 좀 더 쉽게는 클래스팅에 이미 많은 학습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과제 러닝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학습 자료실 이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은 클래스팅에서 만들어 놓은 다양한 자료들이 존재를 합니다. 뭐 교사들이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요. 선생님들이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수학 과목이 특히나 뭐 이렇게 기초학력에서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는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뭐 덧셈과 뺄셈 부분에 학습 과제를 제시하고 싶다. 그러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여러 가지 과제가 뜹니다. 근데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걸 보면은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문제 20개, 문제 12개, 문제 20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과제는 정말 문제만 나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뭔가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본문 몇 개, 문제 몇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본문이라는 거는 이 주제에 대해서 설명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보시고 확인해 보신 다음에, 아, 본문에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구나 확인되셨으면은 그래, 이 과제가 괜찮겠네. 그러면은 과제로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돼요. 어디로 내보낼 거냐? 선생님이 뭐 요번에 개설하신 학급에 체크하셔가지고 과제 종료일을 아까처럼 설정해 주시고 시간도 설정해 주시고 글쓰기를 제시하시면은 이렇게 학생들한테 과제가 나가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만든 학급에 학생이 한 명 들어와 있는 상태, 테스트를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 학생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아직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자, 다시 클래스팅에 가보면은 아까 여기 학습 자료실에서 만든 과제가 이렇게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방식으로 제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든 과제를 당연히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점 3개 버튼을 보시면은 글 수정 이런 걸 통해서 과제를 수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은 아까 이 학습 자료실 보시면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설명이 들어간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문제 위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설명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는 게 EBS 사이트에 보면은 여러 가지 영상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EBS 사이트에서 EBS 유튜브 채널도 좋고요. 재생 목록을 보시면은 EBS 이러닝 유튜브 채널입니다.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학년별로 과목별로 다양한 영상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걸 찾는 거죠. 그 중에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주소를 공유하면은 학생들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공부할 수가 있는 거죠. 초등 수학 개념 잡기라는 그 재생 목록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영상이 192개가 있다고 나옵니다. 선생님이 맡으신 학년에 어울리는 이런 주제를 찾으셔서 공유 버튼을 눌러서 주소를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클래스팅 과제로 가셔서 이런 식으로 과제를 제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기한은 언제까지로 하고, 기한은 사실 넉넉하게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글쓰기 버튼 누르시면은 학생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개념을 익힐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해당되는 문제를 뭔가 찾으셔가지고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은 가정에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들을 확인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피드백까지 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래스팅을 활용해서 과제를 제시하는 방법, 그래서 클래스에서 과제 메뉴를 이용하는 거, 학습 자료실을 이용하면은 다양한 문제를 쉽게 공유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EBS에서 여러 가지 과목의 여러 개념들을 설명하고 있는 영상을 찾으셔가지고 과제로 공유해서 주시면은 학생들이 이 영상을 시청했는지 어땠는지 확인하기 편하다. 이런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